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어, 작년 이맘때쯤 갑작스럽게 저희가 맞닥뜨렸던 담임 목사님의 부재와 그리고 교단 탈퇴라는 큰 숙제 앞에 도움을 얻고자 이철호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 일이 계기가 되어서 지난 약 십 개월 동안 어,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오시게 되고 또 교단 탈퇴까지 잘 마무리된 모든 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어, 그리고 많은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교회를 지키고 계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중학생 때부터 이 교회를 다녔고 그동안 교회의 많은 위기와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교회를 지켰던 분들이 계셨고 지금도 자리를 지키며 매주 교회를 위해 묵묵히 섬기시는 성도님들 덕분에 우리 모두가 힘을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갈등하고 시험이 닥치더라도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하며 그 자리를 지킬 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교회 안팎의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을 통해 제가 느꼈던 것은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필요를 맞춰주시며 주님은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 앞에는 고비도 있고 다툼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 교회를 우리가 각자 맡은 일을 열심히 하며 그 자리를 지켜낼 때 우리 끝까지 교회를 지켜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양샘 집사님께 간증을 듣겠습니다. Second testimony by Sam Yang.
So mine is going to be slightly longer than that, so um, and it's going to be in Korean, so my apologies for that. Um, 안녕하세요, 양샘입니다. 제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니 항상 교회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눈 떠보니 교회였고 생각이라는 것을 할 나이가 되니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 할아버지도 군목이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저에게도 너무나도 당연한 곳이었고 어릴 때는 모든 예배를 참석하고 부모님과 성도님들의 철야 예배 때 빨간 방석을 깔고 기도하시던 곳, 주일에는 제일 먼저 가서 마지막에 나오는 곳이 교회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도 쉽게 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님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대학교 때 타지 생활을 하고 선교지가 아닌 새로운 환경에서 지내며 어느 순간에는 내가 왜 교회를 다니며 왜 예수님을 믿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에게도 너무나 당연한 신앙생활이었고 교회였지만 그것이 어느 순간 종교생활로 변해버린 것을 체감하였던 때 같습니다. 그때에는 굉장히 보수적인 교회, 진보적인 교회 또 가보고 순복음의 오중복음, 삼중축복, 옥한흠 목사님의 제자훈련, 그 당시에 뜨던 설교 주제 및 목사님들의 설교, 열시, 목사님들을 열심히 따라가며 듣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설교들을 듣고 또 책을 읽으며 그만큼 크게 와닿았던 부분은 바로 내가 누구를 왜 믿고 따르는지를 분명하지 않으면 인터넷과 주변에서 통해, 주변을 통해 접할 수 있는 이 수많은 정보에 내 자신이 헷갈리겠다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믿는 나는 영생을 얻으리로다. 어렸을 때 제일 처음으로 외운 구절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답이었고 이철호 목사님께서 막 설교하셨듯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기에 목사님들의 설교를, 설교와 강해보다 가장 기본이고 진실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서서히 말씀에 저의 잣대가 되어가기 시작, 시작했습니다. 많이 들었던 설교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설교는 저의 아버지의 설교입니다. 신앙은 뜬구름을 잡는 것이 아닌 종교가 아닌 실전이란 것을 강요하시던, 강요하시며 믿는 자의 삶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릴 때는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반복해서 들었던 설교, 제가 대신 설교할 수 있을 만큼 들었던 그 설교들이 현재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현실적인 말씀이 되었고 타지 생활에서 저는 이 말씀들이 너무 그리웠고 필요했습니다. 플로리다에서 십 년을 살고 아내와 함께 미네소타로 이주하며 순전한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교회를 찾기를 위해 저희 부부는 찾기를 저희 부부는 소원했고 복감을 시작으로 미네소타에 있는 교회 몇 군데를 방문했습니다. 교회 쇼핑, 흔히 말하는 교인수, 건물 사이즈, 찬양, 점심의 퀄리티를 다 배제하고 오직 한 말씀의 근거로 결정하기로 마음을 먹고 다니기 시작했고 고뇌만 깊어가던 중 이철호 목사님의 철 설교를 온라인으로 듣게 되었습니다. 개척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신 창세기 설교는 미네소타에서 정착하는 저희 부부에게 너무나 필요한 말씀이었고 바로 복감으로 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철호 목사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삶에서 우러나고 간결 분명하고 말씀이 살아있다는 걸 체감했고 목사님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더 경외하며 찬양하게 되는, 찬양하게 되는 것을 저희 부부가 느끼며 교회에 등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첫날부터 반갑게 맞아주신 권사님, 집사님들에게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복감이 정치적, 종교적 보수 진보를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옳은 길로 가려고 하는 공동체임을 보고 많은 도전과 은혜를 받습니다.
오월 초에 제가 일하는 직장에서 한 팀원이 트랜스젠더로 커밍아웃을 했습니다. 내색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정치적, 과학적인 이유로 부정적인 사람도 있었고 격려하고 축하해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소식을 그 동료에게 직접 들었을 때 아무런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느 순간부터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에 대해 주의하려 한 태도가 사람들에 대한 무관심으로 변해버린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만 아직도 욕심 많고 음란하고 교만하지만 교만하고 연약한 저를 보게 했습니다. 현재 내가 이 동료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는가? 현재 나의 신앙, 나의 구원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지 않은가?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싸우고 있는 제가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교회는 병원이다라는 비유를 좋아합니다. 저희 교회는 복감은 주님의 선한 것이 하나 없는 병자인 제가 와서 공동체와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배우고 사모하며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얻는 곳입니다. 앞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복감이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사랑하며 서로 공경하고 격려하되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옳은 길로 인도해주는 하나님의 병원이기를 기도합니다. 신앙이 실전이 되는 출발지이며 이곳에 마음을 두는 모든 사람들이 복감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리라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간증으로 박형욱 집사님이 어, 올라오셔서 해주시겠습니다. Third testimony by 형욱 Park.
안녕하세요. 어, 이 자리에 저 교단 탈퇴를 위해서 많이 힘쓰셨던 어, 재정부장님, 재단 이사장님, 임원회장님, 뭐 목사님 두 분 다 계신데 어, 제가 너무 이거를 대표해야 되는 것 같아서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좀 어, 그냥 간단하게 제가 느낀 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대해서 저는 이 교회 오고부터 이때까지 느꼈던 거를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 음, 특별히 교단 탈퇴를 어, 거치면서요. 교단 탈퇴는 분명히 힘든 과정이었어요. 음, 정말 그 재정적으로도 그 다음에 뭐 문서적으로도 해야 될 게 많고 미팅도 많이 했어야 됐고 외부적인 어, 외부에서 오는 스트레스 어, 그런 것들이 엄청났었는데 어, 그 고난 가운데 굳건한 믿음으로 버틸 원동력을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그 원동력이 사실 처음에는 없었어요. 그냥 악으로 어, 그냥 뭐 제가 물러설 데는 없다. 어, 학익진 아니 배수진이죠. <laughs> 배수진을 친 어, 그런 느낌으로 버텨왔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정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 여러 개의 연결고리들이 어, 어떻게 이 교회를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또 앞으로도 행하실지에 대해서 정말 기대할 수밖에 없어서 설레게 되는 그런 며칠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윤국진 목사님이 기초를 잘 닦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천십구 년부터 그 교단 분리에 관해서 티에프팀을 구성을 하셨고, 어, 그거에 대한 컨셉을 잡고 저희들이 조금 더 똑바로 설 수 있도록 어, 인풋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식년을 선택하셔가지고 어, 결국은 이철호 목사님을 오게 하셨죠. 어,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laughs> 죄송스럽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이유는 어, 처음에 이제 윤국진 목사님이 온 이후부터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유교한 목사님이 계시다가 삼 년만 섬기시고 갑자기 이제 선교총무로 가시게 됐죠. 이때 저희들이 전부 다 낙담하고 실망하고 했었는데 결국은 유엠씨 한인교회들이 교단 탈퇴할 수 있도록 제일 많이 돕고 계신 분이 아니신가 싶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특히나 저희 교회를 거쳐가서 류기환 목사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게 됐습니다. 이철호 목사님이 오시게 된 이유는 어, 아까 박진 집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전에 목회협력위원회 수고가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엄청 컸던 것 같아요. 어, 교단 탈퇴 첫 투표 직전에 감리사님 오셨던 거 다 보셨죠? 감리사님하고 같이 오신 이무재 목사님이 오셨는데 제가 목사님 얘기를 여기서 많이 하게 돼가지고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느낀 점을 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 이무재 목사님이 임시 목사님으로 오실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그거를 목회협력위원회에서 잘 막아내가지고 어, 이것 또한 지금 현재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는 다른 교회 출석하고 계시는 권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 같아요. 저희들이 처음에 이제 했던 결정을 번복하고 그 권사님 때문에 번복하고 어, 이무재 목사님이 오시는 거를 저희들이 막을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사실 그때는 막는 건 줄 몰랐죠. 지금 와서야 이게 아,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이거를 잘 막아내고 해결할 수 있었구나. 그거를 이제 저희들 교단 탈, 교단 탈퇴 첫 투표 바로 직전에 이제 감리사님하고 같이 오셨을 때 저희들이 느끼게 되었죠. 막 그 교단 탈퇴 투표를 막 연기하시려고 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됐었으니까. 그래서 정말 이무재 목사님이 만약에 오셨었더라면, 임시 목사님으로 오셨었더라면 저희들이 교단, 과연 교단 탈퇴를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을 매번 하고 다른 임원들 분이랑 많이 나누, 나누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박진 집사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전에 이 교회의 youth pastor, youth pastor셨던 이철호 목사님을 어, 강사 목사님으로 모시자는 제안을 했었고, 어, 그것이 갑자기 예, 뭐 불가능할 줄만 알았던 그런 일들이 어, 그 댄 감리사님을 통해서 파송이 가능하기까지 목사님하고 감리사님과 오갔던 그런 얘기들이 정말 너무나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로 저희들이 생각, 생각할 수도 없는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철 목사님이 매번 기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기적을 저희는 이철 목사님 오기 전부터 매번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겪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들이 몰랐을 뿐이지. 지금 와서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류기환 목사님, 윤국진 목사님 어, 오고 가시는 상황이 그때는 참 힘들었어요. 다른 성도님들도 다 공유를 하셨지만 어, 이래가지고 교회가 안정이 되겠냐, 뭐 이래가지고 어, 목회가 잘 되겠냐, 뭐 이런 말씀부터 시작해서 저희들이 너무 힘든 상황을 음, 목사님한테만 조금 예, 컴플레인을 한 게 아닌가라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정말 목사님이 많이 오고 가기는 하셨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몇십 년을 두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인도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류기환 목사님이 만약에 선교 총무로 안 가셨다면 유엠씨 한인교회들 중 아마 몇 교회가 안 됐을 것 같아요. 탈퇴할 수 있는 교회들이. 그리고 윤국진 목사님이 안식년을 안 가지셨다면 저희가 이철호 목사님 없이 탈퇴할 수 있었을까요? 어, 요거는 제가 최근에 좀 알게 된 내용들이 있긴 한데 음, 요거는 노코멘트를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윤국진 목사님이 계셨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철호 목사님이 안 계셨다면 이무재 목사님과 혹은 저희끼리 탈퇴 과정을 처음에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막 담대하게 추진했었죠. 근데 지금 현재 보면 목사님이 있어도 강제 파송당하는 실정이고요. 어, 탈퇴금 중 절반을 어, 저희들이 론으로 낼 수 있었죠. 그 폴 마잔 목사님, 그 목사님을, 그 목사님이 이철호 목사님한테 선뜻 어, 그 탈퇴금 내가 내줄 수 있다, 빌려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어, 이철호 목사님의 네트워크, 결국은 이철호 목사님이 어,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런 연결고리를 갖고 계셨던 거죠. 저희 교회 이미 오시기 전부터. 그리고 이철호 목사님이 만약에 우리 교회 youth pastor가 아니셨다면 이철호 목사님은 우리 교회 파송을 못 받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댄감리사님이 그나마 이철호 목사님을 파송해 줄 수 있었던 이유가 우리 교회 youth pastor셨기 때문에 이미 교인들 분들과 어느 정도 교류가 있으셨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철호 목사님이 여러 조건에도 불구하고 댄감리사님이 파송을 결정해 주실 수 있었어요.
교단 탈퇴가 불가능했을 수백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보면 어, 지금 저희가 누리고 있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하나님의 섭리 덕분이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고, 그게 저희가 어찌됐든 어떻게 생활하든 뭘 하든 하나님의 인도하셨음을 어, 너무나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지금입니다. 그래서 그 섭리하신 가운데 오고 가셨던 목사님들을 통해서, 목회협력위원들을 통해서, 임원들을 통해서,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저희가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일하시고 계시죠. 또 영원까지, 지금이 아니라 영원까지 계획하신 대로 주님의 교회를 이루어 가시는 중이시죠. 또 저희 한 사람 한 사람도 그 대서사시의 일부분으로 어, 지금 기여해 오셨고요. 지금도 기여하고 있는 중이시고요. 앞으로도 그러실 거고요. 일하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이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신 순간은 정말 앞으로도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몇십 년을 걸쳐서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이루어 놓으신 이 일들을, 이 교회를 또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또 인도해 가실지, 이게 너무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때로는 이해가 안 되고 불합리해 보이고 힘들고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이렇게 매번 느껴왔던 것 같아요. 제 삶을 통해서도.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저희들이 만약에 평안할 수 있다면, <clears throat> 섭리하시니까, 인도하시니까, 계획하셨으니까 <clears throat> 저희들이 그 믿음 가운데 평안할 수 있다면, 그리고 앞으로 이루실 일들을 더 기대하면서 살 수 있다면, 그게 저희들이 크리스찬으로서 어, 하나님을 저희, 하나님이 저희들을 창조하신 이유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조금이라도 영광 돌릴 수 있고 보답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릭 신 목사님의 간증이 있겠습니다. So our fourth and last testimony by Pastor Eric.
안녕하세요. So I know um, they said testimony, but I actually brought my sermon. So uh, <laughs> I know uh, everyone's like, what? <laughs> It should be short. But uh, anyways, uh, 저는 um, my Korean name is Shin Uisun, and uh, my uh, American name is Eric. Um, but some of you know me by Yui, and, uh, and, and they're all one person. And uh, you know, we're talking about Trinity Sunday. Well, I'm just one, um, but um, I, you know, have three uh, different names, not personhoods. Anyways, uh, the story that I'd like to share with you is this.
The Bible uh, tells us about the Apostle Paul, right? We know much about the Apostle Paul because uh, he wrote many of the New Testament letters, the epistles, uh, encouraging the churches uh, to, um, you know, overcome their suffering, to be remain faithful to God, uh, to look to Christ as a perfecter of our faith. Well, did you know that there is another uh, Apostle Paul, and uh, this Paul, this courageous Paul, is in this church? Paul, could you stand up? Yes, Paul, could you stand up if you if you can? Yeah, it's it's you, Paul, if you can stand. Um, so this church has been blessed with another Paul. Okay, we may not know him as the Apostle Paul, but uh, I recall he stood up to ask our district superintendent, Dan Johnson, and he asked a question. You know, he said, are we serving God or money? Okay, think about that. Are we serving God or money? And Dan said, well, I don't understand your question. Well, poor Dan, he did understand, you know, and uh, I don't want to talk badly of Dan, but um, he knows um, that we have all been called to follow God, to prioritize God over all things. There is no other idols. There's only one God, okay? All else is idol. And so we must be committed to following the Word of God above all things. And so I thought, wow, Paul is courageous. This whole season of disaffiliation calls us to be courageous and to still be faithful to God. Just because you disaffiliate doesn't mean, as you have heard, that life is gonna be easy. It will not be easy. In fact, as Paul says, uh, there's gonna be some more trials, more suffering, but there will be the presence of God leading us. Okay? And um, I know this firsthand because ten days ago, I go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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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notice, and, and I think Pastor Jonathan too, that uh, uh, U M C pastors, currently I'm a pastor in the U M C, uh, we can no longer serve at a church that has left, so disaffiliated. And so I asked Dan, I said, Dan, can you clarify this for me? Because last time you were here at Hopkins, you said, you know, I can still serve Discovery three quarters time, and Hopkins can choose to hire me on because I'm no longer appointed to uh, Hopkins Church. And I believe that's, you know, what I heard clearly. And I said, thank you, Dan. Um, and, uh, you know, I thank you for your reassurance. But the letter that the bishop sent out said, I can no longer serve both churches. I need to choose. Well, Paul's courageous stance uh, came to mind. Do I serve God or do I serve money? To be honest with you, my pension is through Discovery, okay? Um, bulk of my salary comes from Discovery. Uh, and, and so Hopkins, I get, you know, this much. Discovery, I get this much. So I'm like, you know, you don't have to be, you know, very smart to do the math, you know, uh, either this or this, either a big slice of, you know, the pizza or a sliver of pizza. And um, I, I thought about it, and I'm like, oh my gosh, you know, uh, Paul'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Do you serve God or do you serve money? And um, that was loud and clear. Um, and, um, you know, we talk about uh, pastors, you know, and people uh, kind of riding the fence. Uh, when you're riding the fence or when you're kind of standing in between, one foot on the other side, you know, it's a very uncomfortable position. Okay, you can only stay in that position for so long. Sooner or later, you have to decide all in or all out. Okay, and um, I've had to share um, the news with my church officially today that I am leaving Discovery uh, and that I am committed to uh, following God faithfully uh, here. Not that, not because I don't like Discovery. I love Discovery. I love the people there, and the feeling is mutual. Uh, bec- but because I need to stand on principle. You know, uh, this uh, past uh, week, uh, I was at the annual conference, and the bishop gave an amazing uh, sermon, which I really uh, enjoyed listening to. But because of the position that I am, uh, I realized I can no longer uh, listen to what she preached, because her message was this: we need to make enough space for all people. We need to love enough to love all people, and we all need to be humble. So I heard that, and I'm like, Bishop, I agree with you. I agree with your message. But when I looked at my situation uh, in the U M C, there is no space for me in the U M C. I can no longer serve there, okay? I'm not wanted there because I have a different theology, and there's nothing humble about pushing people out that you might have some disagreements with. And uh, again, that was reinforced by uh, you know, another wonderful pastor, but her message was, let's expand the table, okay? But that meant we're gonna expand the table to people who agree with everything that we believe, and for you, uh, there is no room, okay? And for our church, we need to truly love all people, okay? We need to truly make space for all people, and we need to be humble, okay?
But we do it because of our love for God and what Jesus commanded us to do. Today in the lectionary, uh, the scripture reading is um, the Great Commission. Go therefore, make all disciples of all the nations, baptizing, teaching them in the name of the Father, Son, and the Holy Spirit, uh, and um, making sure that um, they everyone knows my teachings, you know, everything that I commanded, okay? And, uh, and that is our calling, for, to make disciples of all people, okay? Not just, you know, Korean people or Caucasians or anybody, all people, right? Because God's love is for all people, but it's rooted in obedience to God's words, okay? There's a difference there. And I think at the heart of God, God is searching for all people. Now you're wondering, why did Pastor Eric bring a banana? Okay, if you can see, this banana is kind of beyond its freshness date, right? Any of you would like to, would you want this banana? Any of you kids? Okay, yeah, I can see some of you guys shaking your heads. No, you know? Oh, Anna, you want this banana? Okay, come on up. It's yours. It's a free gift, okay? Anna, you're gonna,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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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really, it looks worse than it's gonna taste, you know, 'cause it's still firm. It's not squishy, because when it gets overly squishy, it's not that bad? Okay. <laughs> Well, Anna, there you go. It's a free gift. You're welcome. But, uh, I lost this banana three days ago, and, uh, I was like searching, searching. I'm like, where is this banana? Because what if it's somewhere and it's starting to rot and spoil, and I can't find this banana? And so I was just worrying and searching and searching. But amazingly, I found it this morning. You know where I had it? In my backpack. <laughs> It was way on the bottom. Uh, and, uh, I found it as I was lifting out my computer cable, and there it was, you know, and I was so happy that I found this banana. But here's the thing. I was that excited for a banana, okay? But listen to what Jesus tells us. Uh, he tells us this story in Matthew fifteen. He says, Then Jesus told them this parable. Suppose one of you ha- has a hundred sheep and then loses one of them. Doesn't he leave the ninety-nine in open country and go after the lost sheep until he finds it? And when he finds it, he joyfully puts it on his shoulders and goes home. Then he calls all his friends and neighbors together and says, Rejoice with me, I have found my lost sheep. I tell you that in the same way, there will be more rejoicing in heaven over one sinner who repents than over ninety-nine righteous persons who do not need to repent. Friends, we are in God's business, okay? We are in the business of seeking the lost, helping people connect with God so that they can have this life, okay?
And if I'm excited for finding that one banana, boy, how much more joy and rejoicing will there be for us to find that one person who finds their way home back to God, okay? And our church, we are in the business of saving and, uh, leading people to Christ. And so, yes, it's exciting times that, you know, we are free and we are on our own, uh, but we are never alone. God leads us, and my hope and prayer is that we will take the Great Commission seriously, uh, so that we can make disciples of all people. Okay? Thank you.